광기 어린 천재 화가 빈센트 반 고흐. 사람들은 고흐를 생각할 때 스스로 자신의 귀를 자른 충격적인 사건을 가장 먼저 떠올립니다. 십구 세기 말 프랑스, 한 예술가의 삶을 송두리째 바꾼 그날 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모든 비극은 바로 이 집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이야기는 천팔백팔십팔 년 따스한 햇살이 내리쬐는 남프랑스의 작은 도시 아를에서 시작됩니다. 빈센트 반 고흐는 이곳에 노란 집을 빌려 화가들이 함께 예술을 논하는 공동체를 만드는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. 반 고흐는 이 노란 집을 희망의 상징으로 여기며 자신의 예술적 동반자이자 존경하던 화가 폴 고갱을 애타게 기다렸습니다. 마침내 시월, 폴 고갱이 아를에 도착했지만 두 거장의 동거는 위태롭기만 했습니다. 예술에 대한 불같은 열정을 지녔지만 성격과 예술관은 너무나도 달랐죠. 감성적이고 충동적인 빈센트 반 고흐와 이성적이고 냉철한 폴 고갱. 십구 세기 말 그 작은 노란 집안에서 두 사람의 논쟁은 매일같이 계속되었습니다. 십이월 이십삼일 밤 격렬한 다툼 끝에 고갱은 떠나겠다 선언했고 절망에 빠진 빈센트 반 고흐는 면도칼을 들었습니다. 그 칼날이 향한 곳은 바로 자기 자신이었죠. 이 끔찍한 사건 이후 반 고흐는 광기의 화가라는 꼬리표를 단 채 정신병원에 보내졌습니다. 하지만 빈센트 반 고흐는 지독한 고통 속에서도 붓을 놓지 않았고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걸작들을 탄생시켰습니다. 그 귀는 단순한 광기가 아닌 이해받고 싶었던 한 영혼의 처절한 절규였습니다.